그래, 정광고에 승민이.
정말.
몰라 너도? 요즘 쇼미더머니 요즘 나와서 뭐 3위인가 뭐 4위인가 했다던데.
여기서 했다고요.
그지? 가운데 자리에 앉아가지고 졸라 공부에 관심 없는 눈빛으로 항상 내를 쳐다보곤 했지. 2년 동안.
내가 근데 지금 유명인 자리에 앉은 거야. 거기 돈 더 받아야 돼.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중3 때부터 중3 때 그때부터 해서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하다가 거의 쌍둥이거든 그게.
쌍둥이라고요?
그 윤승민이하고 윤승아라고 여자애하고 남자애가 쌍둥이야.
어,
그래서 그 여자애는 고3까지 하고 가고 걔는 이제 중간에 선생님 저는 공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지랄하더라 그지? 그래서 승민이 뭐 할 건데 저는 지금 사진 같은 거 좀 사진 찍는다고 처음에 이렇게 나왔어. 사진 그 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하고 싶다고 그래서 나왔단 말이야. 나와가지고 공부 안 하고 이제 그걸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이제 아무래도 내 페이스북 이런 거 다 친구였으니까 옛날에 그래갖고 있는데 갑자기 슈슈슈슈 랩을 막 하는 거 영상 올린 거야. 어? 근데 그 현관이라는 애 있었거든. 모전중학교였는데 남현관이라고. 그 걔도 랩한다 지랄했잖아. 근데 걔는 완전 가수 완전 이게 랩인가 싶고 그지? 우리 그 현관에도 다녔었거든. 내가 한 3년 했다. 그래갖고 근데 걔는 하는데 근데 랩 잘하는 거야 되게. 이 새끼 좀 되게 잘한다. 아, 씨발 씨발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쪽 건데 어쨌든 간에 뭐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랩 잘하네? 이거 뭐 이거. 그래서 그때 막 그래 한번 그 답변을 해달라고. 야, 승미 니 사진 찍는다고 랩을 하네 이러더만 아 선생님 이러면서 아 제가 지금 서울에 일하고 올라와 있는 거야.
이거 플래카드 걸으셔야죠.
그러다가 뭔 플래카드야 이 새끼야. 무슨 그러니까 서울대를 간다 의대 간다 씨.
정관이란 인재.
나는 지금 입시하고 있는데 무슨 그래서 그때 입시하고 있다 어떻게 다 아 쇼미더머니 와 모두 되어 뭐야 스탠다드가 뭐 씨, 그 이름도 이상해져가지고 어쨌든 간에 에이씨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한번 저 인스타 해가지고 초빙 한번 해야 되겠네 그지? 초빙해가지고 며칠 이러면서 온다 이러면서 아 그지? 미니 콘서트 뭐 이러면서 그지? 지랄하고 앉아있네 그지? 어쨌든 그래 해가지고 아 그 얘기 안 했구나. 이거 승민이 이래갖고 하더만 얘도 되게 잘 나가더라고. 뭐 광고도 찍더라 쟤.
약간 충격인데요.
어? 아, 충격이야.
약간 네.
그랬었어. 그래갖고 그게 되게 항상 나의 인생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눈빛으로 내가 쳐다봤었거든. 그래도 그래 뭐 한쪽에 집요하니까 그래 되는 것 같아. 그지? 잘 됐지 뭐. 잘 되면 좋지 뭐. 그지? 그래서 아니 그 누나거든. 그러니까 딸내미가 한 30초 빨리 나왔겠지? 그래서 쌍둥이인데. 그래가지고 둘이 쌍둥이고 그 위에 하나 더 있을 거야 아마. 원래 기장 살다가 이쪽으로 이사 와가지고 정광고 다니고 정광 졸업했거든.
대학교는 뭐 갔는지 안 갔는지 모르겠어. 승아 그 누나는 저번에 한 번씩 찾아와. 저번에 대학 이제 입학하고 와가지고 막 갑자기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래가지고 뭐 초코파이 4개 끼워가지고 왔더라고. 무슨 파리바게뜨 뭐 우유 케이크도 아니고, 어? 초코파이 4개 끼워 촛불 해가지고 저끼리 4명이 찾아가지고 지금 대학 다 써가지고 있잖아. 왔더라고. 제가 사했는데 어쨌든 그래갖고 갑자기 걔가 갑자기 우리 쇼미더머니 뭐 나도 보려고 본 게 아니고 그 채널 돌리다가 갑자기 이 말라깽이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거야. 이래 머리 이래가지고 버스머리 해가지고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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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면 예예예 싫어 싫어 하면 어떻게 돼? 그럼 목걸이 딱 걸어주잖아. 그걸 본 거야 내가. 근데 어? 어, 쟤? 어, 승민인데? 이러면서 봤는데 어, 승민이더라고. <laughs> 그지? 아, 진짜 너무 웃겼어. 어. 형과 걔는 안 돼. 걔는 그냥 랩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걔는 뭐 그냥 뭐야 걔는. 뭐 영상도 뭐 올라오더라 옛날에 보니까. 이거 있을 때도 맨날 막 아, 선생님 막 하지 이러시고 말투도 어. 약간 겁먹던 그런 느낌. 얘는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처음 딱 봤을 때 와, 막 쇼쇼 하는데 오, 랩을 되게 잘하는 거야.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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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뭐지 이랬는데 처음에 막 그 인스타가 그 친구였으니까. 그래갖고 올라와 처음에는 막 그 뭐 지금 이상한 뭐 그 완전히 완전히 소형 레이블 회사 이런 거 있거든. 그러니까 막 저 애들끼리 그냥 만들어가지고 돈도 안 되잖아. 유명하지도 않고 이러니까. 그러다가 그 중에 그 네 명인가에서 자기가 거기서도 대빵은 아니었고 그 밑에 이제 같이 막 형들이었는 것 같아. 근데 자기가 잘 되고 이제 그 형들은 아직도 무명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나오겠지 이제. 그 이제 이게 있으니까 그지? <laughs> 자 봅시다. 뭐 그런 거지 뭐. 그지? 자 보자. <clears throat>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 요즘 되게 인기 많더라고요. 뭐 뭐더라? 그 뭐 노래 우리 아들이 내가 아빠 제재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7살이거든. 맨날 유튜브 그 노래 틀고 막 부르고 있어. 뭐더라? 그 불협화음 불협화음 이러던데. 그지? 어. 뭐 노래 제목이 불협화음이래. 들어봤어? 그 노래 그 걔하고 그 악동 뮤지션 맞잖아. 어. 맨날 요새 지금 집에 가면 맨날 그 노래 부르고 있어. 걔 나오면 아빠 아빠 모두다 모두다 이러면서 그지. 어. 니 거기 맨날 앉아 있었어. <laughs> 봅시다. 5년 전에 그죠? 5년쯤 그지? 지금 23살이 22살이잖아. 자 갑시다. 수열 그지? 그 새끼가 랩을 하든 말든 우리는 수열을 해야 된다. 그지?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이 수열 마지막 단원인데 수원에서 어쨌든 수원하고 수투는 너희 모의고사 수능에 직결되는 파트단 말이야. 그래서 수열에서 수원 수투 공통 부분이 22개 문제란 말이야. 그 중에서 21번이나 22번에 나오는 문제가 수열이야. 주로 21번에 나와. 22번은 뭐가 나올까? 미적분이 나온다. 알겠지? 그래서 수열에 있는 이 마지막 난이도의 문제를 맞춰내면 뭐 여경이, 가은이 괜찮아. 의대 갈 수 있다. 알겠지? 자, 그래서 그렇게 냉소적인 웃음을 지으니까 안 되는 거야, 임마. 어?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해야지, 이 새끼들아. 태도가 이 새끼들. 내가 무슨 이런 미소를 짓고 있어! 새끼들 열정이 없어. 자, 봐봐. 갑시다. 그래서 수열. 수열이 뭔가? 수열이 뭔가?
이렇게 숫자를 나열하는.
맞아. 숫자를 나열하는 거야. 숫자를 나열하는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빠져서 수의 규칙적인 나열이든 배열을 수열이라고 하는 거야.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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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이 있으면 다 수열이야. 됐어? 오케이? 자, 이런 거 수열이야. 봐봐. 너가 옛날 어릴 때 많이 했잖아. 2 아니다. 2 아니야. 그 다음 뭐 했어? 0 이렇게 했잖아. 이거 맞잖아. 얘가 규칙성을 띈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얼마? 1이다. 이렇게 해서 이거 너가 어디에서 초등학교 때 아니면은 그 뭐 프레벨 몬테소리 뭐 이런 거 할 때 했다고. 니 사공이 5살 때 말이야. 할 때 빨간 풍선, 노란 풍선, 파란 풍선, 빨간 풍선, 노란 풍선, 파란 풍선 다 무슨 풍선일까? 빨간색이야. 이런 거 있잖아. 다 수열이야 그런 게. 알겠지? 그러니까 규칙성만 있으면 수열이야. 그럼 한번 생각해봐. 아니 내가 왜 얘기를 하냐면 그럼 너희가 수열에서 21번에 나오는 문제는 어떨까? 절대 너희가 수능 모의고사 아무리 어려워도 교과 과정에 있는 내용을 벗어나잖아. 그리고 어떻게 돼? 그 교수분들이 그분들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분들이 교과서만 본단 말이야. 교과서만 보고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야. 왜? 교과과정을 벗어나는 문제를 내면 바로 컷이야. 그리고 그렇게 되면 소송 걸잖아. 그럼 그 문제 전부 정답 처리돼. 그거에 벗어나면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돼? 교과과정에 있는 내용만 낸다고. 그럼 어떻게 돼? 수열에서 내는 내용 중에 너희한테 본질적으로 뭐 묻겠니? 어떤 규칙을 지니고 있는가를 묻는다고. 그럼 네가 그 규칙을 발견할 수 있는가를 묻는 게 교과과정의 목적이란 말이야. 알았어? 그럼 이제 너 뭐 하면 돼? 규칙 찾는 거야. 근데 규칙 찾는데 자 이렇게 돼 있어 수열이. 봐봐. 수열이라는 단어니 <clears throat> 저기 네 머릿속에 뭐 있어야 된다고? 아 어쨌든 난 규칙 찾아서 이 수열이 어떤 규칙을 띠고 있는가를 알면 되는 거라고. 근데 당연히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일수록 어떻게 써? 그 규칙을 숨겨놓는다고. 숨겨놓으면 네가 뜯어보고 찾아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거야. 만약에 봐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해가지고 쭉 간단 말이야. 그럼 만약에 100번째 항을 찾는다고. 그럼 이게 만약에 첫 번째부터 어떤 규칙이 있으면 100번째를 충분히 추측할 수 있잖아. 어? 근데 그 규칙이 여러 가지 규칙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뭐 모든 수열에 관 모든 규칙을 네가 다 알 수 있나? 그건 알 수 없어. 뭐 무한대야 무한대. 근데 그 중에서 봐봐. 그 중에서 첫 번째 배우는 게 등차 수열이야. 그 다음에 이제 등비 수열. 오늘은 아마 숙제가 거의 없어. 얘기만 할 거니까. 오늘 유일하게 이제 숙제 없다. 그지? 숙제 없어. 낼 게 없어. 내 설명하고 있는데 뭐 문제도 안 풀 건데 뭐. 그지? 자, 봐봐. 그렇지만, 네. 자, 봐봐. 아, 그럼 등비 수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돼 있어. 지금 이 차례가 이렇게 돼 있거든. 여러 가지 수열 이렇게 돼 있어. <clears throat> 그럼 여러 가지 수열은 뭐야? 그냥 무한대야, 무한대. 엄청 많아. 뭐 아무거나 다야. 다고. 근데 그걸 이제 표현하는 방식을 배우는 거야. 너 이런 거 본 적 있지? 이런 거 본 적 있지? 처음 봤나? 본 적 있지? 시그마, 시그마. 여기 요 우리 이지 2차 쪽에 우리 요 맞은편에 시그마 수학이라고 있어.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저로 가면 돼. 그지? 그지? 뭐 있어? 아직 있는지 모르겠다. 아, 몇 년 전까지 있었는데. 그지? 관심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간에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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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라는 건 이제 처음 배워. 처음 배우고. 그러면 여기서 앞에서 등차 수열, 등비 수열 배우는데, 한글 잘 봐. 한글 그냥 뜻을 풀어놓은 거니까 등차 수열. 등자는 뭐겠어? 설마 등불이겠니? 그지? 뭐야? <laughs> 같을 등자, 같을 등자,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차이가 같은 수열. 그럼 차이가 무슨 말이야? 차이는 더하기 빼기야. 맞나? 더하기 빼기야. 됐어, 오케이? 더하기면 이만큼 차이 나는 거, 빼기면 또 이만큼. 어쨌든 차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수야? 비율이 같은 수야. 비율이 뭐야? 곱하기 나누기야. 됐나? 자, 너그 초등학교 때 뭐부터 배웠어? 사칙연산부터 배웠지? 맞잖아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빼기요. 얘는 뭐야? 곱하기 나누기요. 아, 그러면 어쨌든 가장 기본이 사칙연산이니까 사칙연산하고 관련된 수열을 먼저 배우겠다 이 말이야. 차이가 똑같거나 비율이 똑같거나. 됐나? 오케이? 그럼 이건 어떻게 돼? 사실 내용 자체는 졸라 쉽지 얘는. 어? 그 다음 뭐 배우겠다고? 그 외에 차이가 일정하지도 않아. 지 맘대로 같아 보이는데 그 안에 또 규칙이 있는 거야. 그런 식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 가지 형태의 수열들을 배우게 된단 말이야. 됐어? 알겠지? 이거 왜 배우는데? 확 실생활에 졸라 많이 쓰여. 너그 패턴이란 말을 알고 있지? 어? 그럼 너그 패턴 어떻게 돼? 강강안의 패턴? 저 패턴 졸라 단순하잖아. 학교. 집에서 일어나서 어떻게 해? 머리 안 감지 너는. 그지? 머리 안 감고 어떻게 일어나서 밥 처먹고, 그지? 양치 대충 하고, 그지? 뭐 뭐 입고 학교 갔다가 또 학원 왔다가, 그지? 집에 또 저하고 또 다시 학교, 그지? 그지? 패턴 있잖아. 그럼 너희 그런 패턴만 있는 게 아니고 되게 카오스, 불규칙적인 패턴도 있어. 그럼 그런 것들이 다 수열이란 말이야. 그럼 실생활에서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모형으로 단순화시킨 게 수열이야. 그럼 이제 나중에 그걸 이 모형으로 갖다가 다시 어떻게 돼? 실생활 적용시켜서 활용할 수 있다는 뜻이야. 알겠어? 여러 군데 많이 쓰여. 알겠지? 자꾸 수학을 왜 배우는지 모르니까 자꾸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자, 가자. <clears throat> 자, 오케이. 그러면 어? 내 부른 거 아니야, 또? 선생님 한 거 아니야?
네.
요새 왜 이렇게 자꾸 선생님 하는 거지? 진짜 뭐 누구 여기 있나? 있지, 니? 왜 요새 계속 선생님 가는 것 같아, 한 번씩. 근데 자꾸 돌아온다, 한 번씩. 너희 반만 그런 게 아니고. 이상하게 여기 뭐 있나? 귀신, 진짜 귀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아들 시험 잘 치게 해주세요.
그지? 이성, 그지? 아, 맨날 그래. 요새 효과가 좀 들리는 것 같아. 그렇지. 진짜 늙었나? 치매인가? 안 되는데, 벌써 치매면 안 되는데. 우리 아들이 7살인데, 그지? 자, 그럼 이제 한번 가봅시다. 등차수열 이렇게 했죠, 그지? 아, 등차수열 하기 전에, 자, 이렇게 한다. 우리 이제 기호를 이렇게 쓸 거야. 자, A1 이렇게 쓰고, A2 이렇게 쓰고, A3 이렇게 쓰고, A4 이렇게 쓰고, 쭉 가서 AN 이렇게 쓸 거야. 뭐 AN은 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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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2N, 2N도 쓸 수 있고 A, 2N 플러스 1도 이런 거 다 쓸 수 있어, 사실. 잠깐만, 이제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봐봐. 자, 이렇게 쓰고 이제 보면 수열은 이제 수열이니까 수의 규칙적인 배열이니까 수를 쫙 나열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 중에서 등차 수열이라는 거 오늘 좀 보고 한번 봐봐. 이 A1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부른다. 당연히 첫째 항 이렇게 불러. 됐나? 오케이? 그치? 그럼 얘 몇 번째 항? 두 번째 항 이렇게 부른다. 됐나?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만약에 내가 이런 수열이 있어요 이렇게 썼다면 얘가 첫 번째 항 A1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두 번째 항, 얘가 세 번째 항, 얘가 네 번째 항 이렇게 되는 거야. 됐나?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일단 너의 1차 목표는 AN을 찾는 거야. AN 뭐야? N번째 항 이 말이야. 맞지? 됐어? 그럼 생각해봐. 여기 지금 1, 3, 5, 7, 9잖아. 됐어? 네가 하는 홀수지? 그지? 홀수지? 그리고 강아 여기서 여기까지 몇 번, 얼마 더해? 얘 얼마 더해? 얘 얼마 더해? 차이가 같으니까 등차 수열이 될 말이야. 이식 더했잖아. 맞나? 그럼 얘도 등차 수열인가? 차이가 얼마? 차이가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등차 수열. 알겠어? 오케이? 아, 같은 거. 자, 근데 봐봐. 근데 봐봐. 얘는 말이야. AN이 말이야. AN이. 이거거든. 봐봐. 여기다 1 넣으면 얼마야? 1, 2 넣으면 3, 3 넣으면 5, 맞나? 오케이. 아, 그러면 네가 이 AN이라는 놈을 구하면 100번째 놈은 여기다 얼마 넣으면 돼? 100 넣으면 되는 거지, 맞지? 맞나? 그럼 100번째가 얼마란 얘기야? 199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지? 그러면 굳이 이거를 네가 1, 3, 5, 7 옛날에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어떻게 했어? 199는 몇 번째 항인가요? 아, 수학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돼? 1, 3, 5, 7, 9, 아, 그게 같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돼? 한 100 하다가 101, 아, 선생님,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돼? 일반항을 우리 얘를 n번째 항이라고 하고 일반항이라고 읽어. 됐나? 오케이. 뭐 일반항 뭐야? 얘 이런 것들을 전부 대표할 수 있는 항을 딱 구하면 그러면 몇 항이든 몇 항이든 다 구할 수 있게 되잖아. 어? 그럼 너희가 이제 1차적으로 할 거는 뭐? 일반항을 표현할 수 있는가? 이 말이야.
됐어? n번째 항만 표현해내면 그러면 1항이든 2항이든 3항이든 100항이든 다 구할 수 있잖아. 됐어? 알겠지? 그래서 요걸 구하는 게 첫 번째 목적. 됐어? 알겠지? 아, 수열 갑시다. 이런 거 항이라고 한다. 그 항이라고 하고 그래서 하나 더 할게. 항이라고 하고 한번 생각해봐. 1항은 첫 번째지, 맞지? 그럼 5항은 뭐야?
다섯.
다섯 번째잖아. 그럼 생각해봐. 5.3항은 있겠니?
아니.
없겠지. 맞잖아. 5.3항이 말이 안 되잖아. 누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되지만 1.7번째 말이 되나? 안 되잖아. 맞지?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면 수열은 자연수 함수야. 그러니까 자연수만 대입할 수 있다고. 1항, 2항, 3항, 4항, 5항, 6항 이렇게. 마이너스도 안 되지. 마이너스 1항이 어딨어. 말이 안 되잖아. 0항 있나? 0항이 말이 돼? 말이 안 되잖아. 1항이 첫 번째란 말이야. 그지? 알겠지? 그래서 그런 형태다. 알겠지? 수열도 함수야. 수열도 함수야. 1항을 대입할 수 있고 2항을 대입할 수 있으니까. 그지? 자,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등차 수열 한번 보자. 요 몇 분이야?
45분이요.
아, 진짜 애매하네. 자, 보자. 아, 숙제 내주려면 좀 풀어야 되는데, 그지? 말을 좀 안 해줘도 된다, 그지?
네.
네, 그래, 알았어. 이거 수원이 언제 하는데? 목요일하고?
월요일.
월요일 한다고? 그럼 너무 멀잖아.
수투가 있잖아요.
아니, 수투는 화요일날 한 거 아니야?
토요일.
그럼 예찬아 수요일날 이미 숙제 다 한 거 아니야?
저희 수요일 날 화요일 날 안 하지 않아요?
와! 너가 화요일 안 하나? 와, 이 사기꾼 새끼! 화요일 안 하는 거만 좋은 것처럼! 와! <laughs> 그럼 이번 주 계속 숙제가 없었다는 얘기잖아. 아, 요거 숙제였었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그래, 알겠다. 이번 주는 뭐. 근데 우리 다음 주 수요일도 쉬는데.
근데 그거는 저희랑은.
아, 너희랑 관계없네. 아, 그렇네. 아, 너희랑 아무 관계 없다. 됐다. 아, 상관없다. 그지? 오케이, 다행이네. 아, 다행이다. 그지? 오케이. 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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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 투표, 투표. 투표 학원 안 올 거 아니야? 왜 학원 와? 그지? 아, 우리 1학년 놀아야지. 그지? 학원 안 오고 투표 하러 가니까. 너희는 상관없네. 너희 화목부잖아. 그치? 아, 오케이. 알았어. 가자. 가보자. 한번 등차수열 해볼게. 자, 그럼 이제 간다. 잘 봐. 그럼 첫 번째 항을 A1, 자, 두 번째 항을 A2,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을 A3, 네 번째 항을 A4. 잘 보세요, 이제. 자, 다섯 n번째 항을 AN이라고 한다. 자, 이제 해볼게. 우리가 첫 번째 항은 A1이라고 굳이 쓰지 않고, 그지? A1이라고 쓰지 않고 이렇게 쓴다. 그냥 A라고 쓴다. 그지? 그럼 너희가 이제부터 A라고 쓰면 첫째 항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파벳 첫 번째 A니까. 됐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그럼 차이가 같은 수열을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한 다음에 그럼 이 차이를 D라고 표현한다. 아까 우리가 1, 3, 5, 7, 9면 2가 차이잖아. 맞잖아? 그럼 그 2, D가 2인 거야. 왜 D라고 표현하냐면 예, 이거 요거 약자다. 알겠지?
이거 뭔지 알지? 차이. 아, 진짜다. 그지? 거짓말 안 해도. 그지? 여기서 요 약자를 빼서 비율은 R이라고 표현하거든. 비율은 요거 약자라서 R이라고 표현해. 됐어? 알겠지? 자, 나중에 배우고. 어쨌든 간에 그럼 차이. 아, 그럼 더하거나 빼거나 그럼 차이가 만약에 이 차이가 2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첫째 항에서 2씩 더해간다 이 말이야. 됐나? 오케이? 그럼 첫째 차이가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하면 돼. 첫째 항에서 마이너스 3씩 빼는 거야. 어쨌든 차이는 더하기 빼기라는 얘기야. 됐나? 알겠지? 오케이. 자, 가자. 그러면 이제 봐봐. 그럼 어쨌든 얘를 더하기로 쓰면 되니까 더하기로 쓰고 쟤가 마이너스 3이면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도 첫 번째 항이 A면 그럼 두 번째 항을 내가 A 플러스 D라고 쓰면 되겠네. 맞나 이거? 첫째 항에서 그만큼 더하면 되니까. 맞잖아. 야, 그럼 세 번째 항 뭐라 쓰면 돼?
A 플러스 2D?
2D라고 쓰면 되겠지. 맞잖아. 하나 더 더해주면 되잖아. 맞나요? 그지? 그럼 네 번째 항은
A 플러스 B.
A 플러스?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지? 괜찮아.
응.
N번째 항은
A 플러스 M 마이너스 1.
너무 잘한다. 예, 예. 너희 몰랐지? 응. 자, 어떻게 된다고? 한 칸 작지? 4, 3, 3, 2니까, 그지? 한 개 작게 이렇게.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등차 수열의 일반항 해서 그 문제, 그 이제, 여기 어디, 어디, 우리 등차 수열, 그 수열의 일반항 써지거든. 나중에 이거 하면 돼. 등차 수열 돼 있죠? 등차 수열 일반항 해서 그 노란색으로 표시돼 있지? 안 돼 있나? 이거 말고. 없네? 이거 없어? 이씨, 뭐야, 이거, 이씨, 뭐죠? 응? 표시 안 돼 있네. 그지? 뭐 안 돼 있나 봐. 됐어. 아, 그거 나와있네, 거기. 2번 등차수열 일반항에서 AN 해가지고 나와있다, 맞지? 그지? 아, 그래서 이게 n번째 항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구나. 자, 이제 봐봐, 그러면. 그럼 아까처럼 1, 3, 5, 7 이렇게 가는 수열의 AN 항은 첫째 항이 n 얼마고? 1이고요. 그 다음에 n-1에 곱하기 공차는 얼마고? 공차는 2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걸 정리해주면 2n-2에 플러스 1이니까 2n 빼기 1 여기 가는 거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오케이, 한번 더 해볼게요. 봐봐. 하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면 AN은 마이너스 5 더하기 n 마이너스 1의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다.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n 플러스 3 되잖아. 그러면 AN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3n 플러스 3 되니까 마이너스 맞지? 이렇게 돼서 여기다 네가 1 넣어주면 마이너스 5고 2 넣어주면 마이너스 8이고, 그래서 n을 n번째 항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쉽지? 자, 그러면 이제 풀다 보니까 봐봐. 얘는 공차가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됐어?
얘는 공차가 플러스 2지. 맞지? 잠깐만 잘 봐. 쌤 색칠한 거. 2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2. 아, 결국에 n 앞에 있는 계수가 그대로 뭘 나타낸다? 공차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리고 등차 죽고 싶나? 애들 봐라. 알겠나? 그지? 그럼 봐봐. 등차 수열은 요 n, 요 식 자체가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1차식이지? 아, 그러면 예찬이 한 번 더. 자, 이거는 그러면 첫째 항은 당연히 여기다 그냥 1 넣으면 되는 거지, 맞잖아? 그럼 첫째 항은 11이고 공차는 얼마고? 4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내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다. 나중에 합이라는 걸 배우는데 그걸 배우면 거기에서 가장 어려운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가 요걸 활용한 문제가 나온 적이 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아, 그러면 이제 AN이 PN 플러스 Q 이런 꼴 플러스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안 붙일게. 어차피 플러스 여기 음수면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그럼 이런 꼴인 게 등차 수열이고 얘가 공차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됐지? 여기까지. 자, 그다음 우리 등차 수열 일반화까지 했어. 넘겨. 그다음 또 뭐라 나오고? 그 문제 푸는 거고?
등차.
아이, 됐어. 중앙하자. 중앙 문제 말고. 자, 그러면 이 마풀 개념 익히기 1번 봐봐. 그지? 숙제는 없어. 문제는 풀겠지만 숙제는 없어. 알겠지? 아니다. 그냥 하지 말자. 하지 말고 그냥 꺼버려. 됐어. 오늘 숙제 진짜 없어. 알겠지? 그냥 설명만 할게. 자, 그럼 봐봐. 그럼 봐봐. <clears throat> 논리만 한번 얘기하고, 그지? 마치자, 오늘은. <clears throat> 그럼 누구 검 삼각함수 그 삼각형 넓이 그 사인 법칙 그 삼각형 넓이까지 지금 거기 교과서의 연습 문제 B 단계까지 하고 저거는 지금 숙제가 다 나간 거고.
근데 우리 사각형의 넓이 안 했잖아.
근데 사각형이 요것만 남았어요.
그거 안 했어?
네, 숙제를 안 해주셨어요.
아, 숙제를 안 한 거야?
진도 근데 나갔는데요.
진도는 나왔어? 진도는 안 나왔어?
간단히 해주셨잖아.
나왔잖아.
안 나갔는데. 나갔는데? 이거 근데 그냥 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대요.
왜 얘기 안 해줬어? 갑자기 짜증날라 하네. 갑자기 아니 지금 수열 시간에 얘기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왜 그러는데? 왜 얘기 안 해줬어?
아, 근데 약간 사각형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영부영 넘어갔다 해야 돼.
아, 그게 되게 쉬워서 그래. 알겠지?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등차, 아, 수열이 이런 거구나. 됐지? 삼각형 넓이 잠깐 봐봐. 자, 그거 하나만 그냥 빨리 얘기할게. 아니, 별거 아니니까, 그지?
그냥 나는 너희가 풀어와. 내가 그냥 얘기할 테니까. 됐지? 너희가 풀어와 그냥. 자, 해볼게. 사각형 넓이. 자, 사각형 넓이 두 개. 자, 해보자. 우리가 형님들 갑시다. 한번 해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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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지? 자, 증명만 하고 끝낼게. 자, 여기 A야. 여기 B야. 평행사변형이다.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두 가지밖에 없어. 자, 여기 세타야. 그지? 그러면 이제 어차피 여기도 A고, 여기도 B고, 여기도 지금 마주보는 각도 같은 세타니까 결국에 평행사변형은 2분의 1 AB 사인 세타라는 삼각형을 몇 배? 두 배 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AB 사인 세타. 이게 중학교 때 했던 거야. 맞지? 그렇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일반 사각형의 넓이는 일반 사각형. 일반 사각형이란 말은 평행하지도 않고 뭐 이런 거 사다리꼴도 아니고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일반 사각형의 넓이. 자, 일반 사각형의 넓이는 다른 조건이 주어지면 뭐 이런 변이 주어진다고는 구할 수 없고, 만약에 이런 거야. 만약 일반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 두 가지, 두 가지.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만약에 변 4개가 다 주어지고, 만약에 A, B, C, D가 다 주어져 있는 거야. 주어져 있고, 요각 알고 있고, 요각도 알고 있다면, 알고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사각형은 삼각형 몇 개?
두 개.
항상 사각형은 삼각형 두 개라는 걸 인지해. 항상 중요해, 그거는. 알겠지? 오각형은 삼각형 세 개야. 뭔지 알겠지? 오각형은 대각선 두 개 딱 보면 삼각형 세 개로 쪼개져. 모든 다각형은 기본적인 삼각형의 개수가 더해지면서 구해지는 거야, 사실은. 알겠어? 오케이. 그럼 너희는 이제 사각형을 많이 배우니까. 그럼 어떻게 돼? 삼각형 두 개로 쪼개서 얘 따로 얘 따로 구하면 되는 거야. 맞잖아. 알겠어? 그렇게 구하는 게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가 좀 잘 나오지, 시험에는. 이렇게 주어질 때는 바로 구하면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이제 어떻게 주어질 때? 대각선이 주어질 때요. 대각선. 대각선이 주어지는 거야. 여기 수직 아니야. 그냥 이렇게 아무 때 끈 거야. 자, 이렇게 대각선이 주어지고 여기에 끼인 각이 주어질 때 말이야. 됐어? 그지? 그때는 이 사각형 전체의 넓이가 여기 대각선 B고 얘가 A야. 그럼 이 사각형 넓이는 삼각형 계산하는 그 공식하고 모양은 똑같다. 야. 됐지? 모양 똑같아. 왜 그런지만 한번 얘기하고 갑시다. <clears throat> 자, 갑시다. 그러면 우리 옛날에 이렇게 했어. 옛날에 이것도 옛날에 다 한 거야. 요 A에 대해서 요 점을 기준으로 평행선을 긋고, 그지? 여기서 A에 대해서 이렇게 평행선을 긋고, B에 대해서 이렇게 평행선을 긋고, 그치? 여기에다가 이렇게 평행선을 그으면 이제 요 선하고 요 선 평행선이 되고, 요 선하고 요 선도 평행선이 되겠지. 그지? 요 안쪽도 평행선이고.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뭐 어때? 얘가 B니까 얘도 B지. 그지? 얘가 A니까 얘도 A야, 맞지? 그쵸? 맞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생긴 놈, 이렇게 생긴 놈, 이렇게 생긴 놈, 이렇게 생긴 놈, 이렇게 생긴 놈이 다 평행사변형이지? 맞나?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세타요. 여기 세타면 여기도 세타지.
그렇지? 맞나요? 여기가 파이 빼기 세타 하면 여기도 파이 빼기 세타다. 뭐 당연한 거지. 동위각, 이쪽이 동위각이니까. 맞죠? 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내가 지금 표시한 분홍색은 평행사변형이잖아. 분홍색. 분홍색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AB, AB, 사인 파이 빼기 세타든 사인 세타든 뭐 이것도 B니까. 그지? 그럼 이건 평행사변형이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그지? 그러면 AB 사인 세타가 이 분홍색 넓이인데 그 넓이에 정확하게 얼마씩 가져가는 거니까? 반씩 가져가는 거니까 2분의 1이 요만큼이다. 이 말이야. 됐어, 콜? 알겠지? 그지? 그걸 푸는 거야. 됐어요? 그건 숙제. 그지? 그건 숙제 되고, 알았지. 그 정도 숙제 해야지. 그지? 그럼 어디 어쨌든 삼각형 넓이 뒤에 남은 거는 다 숙제를 해가지고 온다. 그거만 해봅시다. 알겠지? 여기까지 아주 고생했다.